네, 지난 삼 개월 동안 매주 수요일 오실 때마다 느헤미야서를 그렇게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코로나가 와가지고 삼분의 이는 이제 현재 인터넷과 이제 같이 그렇게 했고, 앞에 몇 주만 현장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렸었는데요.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벌써 한 텀이 지나갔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믿기지가 않는 그런 것 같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우리 김지훈 목사님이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호세아서를 가지고 한 두 달 남짓 같이 보게 될 겁니다. 저도 기대가 되고 또 여러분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 두 달 동안 호세아서를 열심히 한번 읽고 묵상해보고 공부도 해보리라 하는 다짐으로 다음 주부터 좀 또 새 마음으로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느헤미야라는 사람은 정말 열정과 비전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한 사람이 결단하고 한 사람이 헌신하고 희생함으로써 주님께서 세우시는 이 공동체가 어떻게 새롭게 변화될 수 있는지, 그것을 우리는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참 잘 볼 수 있었습니다. 그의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전을 향한 그런 기도, 눈물, 희생, 헌신, 그리고 외부의 위협과 내부의 여러 중상모략 이런 것들에 굴하지 않는 그의 용기, 이 모든 것들이 이스라엘 마지막 시대의 마지막 하나님의 위대한 부흥의 역사, 이스라엘의 역사를 송두리째 뒤바꾸는 그런 순간으로 만들어 갔습니다. 다시 한번 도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요. 오늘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한 사람의 헌신된 기도와 눈물, 그 희생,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그 사람들의 기도와 눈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된 그 한 사람이 되겠습니다라는 그런 다짐을 다시 한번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요. 한 사람의 회심, 한 사람의 변화, 한 사람의 결단, 이것이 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 하나님이 그 일들을, 그 놀라운 역사들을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정말 역사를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그 웨일즈 지방에서 어, 큰 부흥 운동이 일어났고 그것이 대한민국, 미국에 이르기까지, 이르기까지 수천만 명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큰 역사가 일어났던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사실은 그 웨일즈 지방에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탄광 노동자들, 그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자 했던 이름도 알려지지 않았던 한 목사님의 교회 개척, 그, 그것이 그곳에서 탄광 노동자들을 만나고 그 노동자들의 변화가 지역을 바꾸고 세계를 바꾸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유명한 전도자들, 그리고 많은 역사를 이루었던 그 많은 일들, 사람들, 그 뒤에는 숨겨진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섬김, 작은 결단, 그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언제나 잊어서는 안 됩니다. 글쎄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시대에 한 사람의 느헤미야를 찾고 계실 거라는 생각도 가집니다. 열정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누구보다도 많은 욕심을 가지고 버텨내는 그런 한, 한 사람의 신앙인, 그 신앙인을 주님께서 지금도 찾으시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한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이 장까지 이 느헤미야 공동체가 정말 크게 바뀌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성벽 안으로 들어와서 도시를 만들고 다시 희생하면서 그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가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잘 자리를 잡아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모든 사람들이 그곳에서 즐거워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시 말해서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두가 그곳에서 즐거워하는, 온 성에 즐거워하는 소리가 밖으로 막 나는 그런 현상들을 보았습니다. 사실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꿈꾸었던 그 현장이고, 느헤미야 앞에 스가랴가 예언했던 그 예언의 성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놀라운 위대한 부흥과 그 이후에 만들어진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그것들이 존재했지만 역시 그 순간은 또 있고 또 다른 시간들이 그 다음에 이어지고 그 다음에 이어지죠. 그렇게 십이 년을 느헤미야는 총독으로 봉직했습니다. 그리고 십이 년이 지나서 왕에게 다시 보고하기 위해서 페르시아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기서는 며칠 후에 이렇게 되어 있지만 아마도 꽤 오랜 시간이 지났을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그곳에서 페르시아까지 복귀하는데 사 개월, 오 개월 걸립니다. 그리고 거기서 인사도 하고 뭐 사람들도 만나고 직무도 행하고 또 인사하고 오고 하는데 아무리 빨라도 일 년 이상 걸리게 돼 있는 그런 것이죠. 본문에서는 그냥 얼마 안 지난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느헤미야가 십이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헌신했고 그 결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공동체가 세워졌는데, 그리고 느헤미야가 갔다가 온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보니까 자기가 마지막으로 세웠던 그 감사한 하나님의 공동체가 사라져버렸습니다. 하나님께 헌신하고 즐거워했던 그 아름다움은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모여서 살았던 사람들은 다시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했고요. 레위인들은 자기들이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교회의 직무를 행하기보다는 자기 밭으로 가서 일하고 먹고 살 길을 고민하고 일을 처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까지 처해지고 말았습니다. 야, 그렇게 위대했던 하나님의 공동체가 어떻게 이렇게 순식간에 그 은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셨던 그 놀라운 역사들을 다 뒤로하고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을까요? 이게 참 신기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인하여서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마치 내가 지금 천국을 사는 것 같은 그런 즐거움과 기쁨이 있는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주셨던 그 은혜, 그 감사의 제목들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정말 힘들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꼭대기를 향해 가고 있지만 여러분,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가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뭔지 아세요? 빨리 깃발 꽂고 사진 찍고 내려와야 됩니다. 거기서 조금만 더 지체하고 있으면, 정상을 더 누리고자 있기를 원한다면 큰일 납니다. 빨리 내려와야 됩니다. 정상의 기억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성령께서 부어주셨던 그 은혜도 우리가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노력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그 은혜가, 어제 받았던 은혜가 오늘 계속된다라는 보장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가 이제 할아버지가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사십 세에 돌아와서 십이 년을 거기서 봉사하고 오십이 세에 페르시아로 돌아갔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상당한 시간이 흘러서 이제 오십 대 중후반 혹은 육십 정도 되었던 그, 지금은 육십은 뭐 축구하러 뛰어다니시는 그런 연세일 수도 있지만 그 당시에 육십은 정말 호호 할아버지였죠.
그랬던 느헤미야는 그 하나님의 무너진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보고 다시 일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꿈꾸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삶을 정리해야 될 시간인데 느헤미야는 일할 궁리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나이가 많고 적고가 어, 그 사람이 젊은 사람이냐 혹은 노인이냐를 결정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노인의 특징은 어, 과거를 먹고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인들은 좀 과거지향적인, 옛날에 이랬고 옛날에 옛날에 이러시면 좀 노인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의 특징은 미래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아, 앞으로 뭐 먹고 살지, 어디서 살면 좋을까, 누구랑 만나서 데이트를 하고 결혼을 할까, 뭐 이런 그런 미래에 대한 소망 혹은 두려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러나 젊은 사람들은 바꾸어갈 미래에 대한 이야기들과 소망을 많이 가진다고 합니다. 그렇게 치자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느헤미야, 이제 완전 할아버지가 다 되어 있는 이 느헤미야가 와서는 무너진 그 공동체를 생각하면서 이 예루살렘 공동체를 어떻게 다시 세워갈지를 고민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 사람이 바로 나이로는 할아버지이지만 이 사람이 정말 청년 느헤미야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숫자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이 불러가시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하나님이 하실 내일의 일들을 좀 더 소망하고 꿈꾸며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비전을 나누면서 우리의 신앙을 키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미래를 우리 함께 꿈꾸면서 같이 개혁의 일들을 계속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몇 해 전에, 한, 한 두 해 전에 돌아가신 분이신데요. 어, 찰스 육스터라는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천구백십구 년생인데요. 구십, 이천십칠 년까지, 이천십칠 년에 대구에 와서, 어, 육상선수권 대회에 출전을 했었습니다. 이제 구십오 세부터 백 세까지 하는 그 운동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거기 와서, 어, 멀리뛰기 세계 신기록에 도전한다면서 뛰었습니다. 막 열심히 뛰어가지고 할아버지가 뛴 거리는 일 점 일칠 미터. 뭐 젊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큰일이 아니지만 구십오 세가 넘은 그 할아버지가 그런 도전을 하셨죠. 그래서 세계 기록을 깨지는 못했지만, 아, 그분이 그 대구에서, 어, 상을 받고 인터뷰를 했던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구십칠 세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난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뭔가 새로운 것을 하고 뭔가 다른 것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구십칠 세 연세로 돌아가신 할아버지지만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 그 할아버지는 도전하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일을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우리 곁에 있는 분이긴 하지만 예를 들면 뭐 김형석 연세대 교수님 이런 분들은 정말 아무나 쓸 수 없는 책을 썼죠. 백 세를 살아보니, 백 세를 살 수 있다면이 아니고 백 세를 살아보니 라는 어, 정말, 정말 아무나 쓸 수 없는 그런 책을 쓰셨습니다. 그때 그, 그 김형석 교수가 어, 자기가 정말 철없이 살았던 시간들이 육십까지였다고 합니다. 회갑을 맞았는데 자기가 참 철이 안 들었다라는 걸 깨달았다고 해요. 그리고 자기 인생을 돌아볼 때 자기 인생의 최고의 전성기는 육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 그렇다고 해요. 그때 뭔가를 꿈꾸고 뭔가를 하기 위해 도전하고 하는 그런 황금기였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오십 대가 되면 미래를 꿈꾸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육십 대가 되면 반드시 뭔가를 세 가지를 하라고 했는데 육십 대가 되면 꼭 해야 될 일을 김형석 교수는 첫 번째로 공부라고 했습니다. 세상이 많이 변하는데 육십이 대도 칠십이 대도 공부를 시작해야 된다. 그래서 변화하는 세상 가운데 내가 계속해서 나의 미래를 준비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계속해야 된다. 두 번째는 취미생활을 하라. 요즘 바쁘게 사느라고 잘 못했던 취미를 좀 개발해보고 새로운 것, 내가 평소에 못 해봤던 것들 한번 해봤으면 싶은 것들 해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세 번째는 육십이 넘어가면 일을 시작하라 그라고 말합니다. 돈을 버는 일도 좋고 그게 아니더라도 어, 시간과 물질과 힘을 써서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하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찾으라. 백 세가 되었지만 여전히 지금도 백 세가 넘었지만 강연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닙니다. 꿈을 꾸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가지고 있느냐, 그 비전을 이루고자 하는 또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고자 하는 신앙적 열정이 우리에게 있느냐, 그것이 문제인 것이죠.
느헤미야가 떠나고 나서 이스라엘 이 공동체는 하나님 신속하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자리에서 물러나 버렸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사 절 이하를 보시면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도비야를 위해서 한 큰 방을 성소 안에서 만들어 주었습니다. 아주 명백한 불법입니다. 도비야는 이 예루살렘 성벽을 지을 때에 이 느헤미야를 조롱하고 죽이려고 했던 대적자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세력이 있고 돈이 있으니까 느헤미야가 가고 났을 때 다시 제사장과 유력한 사람들과 결탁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법률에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이미 신앙적 열심이 다 사라졌습니다. 도비야를 위해서 내어주었던 그 큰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 그릇, 제사를 위해 준비했던 곳이고, 그리고 문지기에게 십일조를 주는 곡물, 새포도주, 기름 이런 것들을 보관하던 곳입니다. 왜 그게 다 비어 있었을까요? 사람들은 더 이상 이 예배당에 와서 십일조를 드리지 않습니다. 헌금하지 않습니다. 종교적인 열심이 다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그 열심이 사라진 자리에, 신앙적 헌신이 사라진 자리에 대적자가 와서 마치 구렁이와 같이 또아리를 딱 켜고 심지어는 성전 안에 성소에서 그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고 있어요. 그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앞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구 장에서 특별히 이야기했던 것인데요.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언약을, 언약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에 헌신하기로 했을 때에 사람들은 느헤미야에게 와서 몇 가지 주제들을 가지고 어, 결단하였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첫 번째로 그들이 결단했던 것이 안식일을 꼭 지키겠습니다. 그렇게 헌신, 헌신의 결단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십일조를 꼭 드리겠습니다. 헌신했었습니다. 세 번째로 절대로 이방 결혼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 가정을 세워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는 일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안식일을 더 이상 지켜드리지 않습니다. 그들의 가운데 그 짧은 몇 년 동안 이방 결혼들이 성행해 갔습니다. 이방인이 성소에까지 또아리를 틀고 앉아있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백성들은 저마다 자기 눈에 좋은 대로 사사시대처럼 그냥 이방 여인과 이방 남자들과 결혼합니다. 아이들이 태어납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아이들조차도 유대의 말을 잃어버리고 그 이방의 말들을 어릴 적부터 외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사라져가고 세대와 세대를 넘어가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조차도 사라져가는 것입니다. 참 통탄할 노릇이었습니다. 처음 섰던 자리에서 그들은 신속하게 물러나서 자기들이 좋은 대로 삶을 살아갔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참 기가 찼을 거예요. 그리고 와서는 지금 오늘 본문에서 다시 모세의 책을 낭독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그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신명기 이십삼 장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을 따라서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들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 되게 극단적인 결론까지 나왔습니다. 이방인들과의 모든 관계들을, 심지어 결혼 관계까지도 끊어버리도록 오늘 느헤미야는 그렇게 주문하고 실제로 백성들은 그 일들을 순종해 갑니다. 어디에서부터 잘못되었는지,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잘 살펴 점검해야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모든 부분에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그릇 가고 있는 것을 깨닫고 돌이키기 시작합니다. 느헤미야의 또 다른 강력한 결단과 리더십이 필요했겠지만 그들은 이제 다시 돌아갈 자리를 찾고 있는 것이죠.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떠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있습니까? 밤새워가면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때로는 가슴을 치고 때로는 좋아서 손을 들고 울다가 웃다가 그렇게 했던 시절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인 이 제일영도교회를 하나님이 세우셨고 이곳을 통해 큰 역사 일으키셨던 그 기억들이 우리에게 여전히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잘해보겠다고 헌신하겠다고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주일을 잘 지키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언약 가정 세워가겠다고 결심하고 다짐하지 않았었습니까? 지금은 어떠십니까? 그 은혜에, 그 헌신과 결단에 지금 여러분 현재 모습으로 서 있으십니까? 혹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 그것은 한 번의 결단과 한 번의 경험으로 해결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느헤미야서는 마지막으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의 개혁은 한번 일어났다고 그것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그것이 우리가 지금 얻는 열매이긴 하지만 그 종교개혁은 여전히 지금도 계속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배들은 개혁된 교회는 계속해서 개혁해야 한다라는 모토를 우리에게 말해 주었죠. 개혁되었던 순간, 헌신했던 순간, 다짐하고 기뻐했던 순간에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질 수밖에 없고 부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복종시켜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할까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문제의 근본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바로 알고 바로 적용하는 것이 뭐 말은 쉽지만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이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리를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기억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개혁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전히 지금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으로 서 있으시다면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공동체를 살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기를 요청드립니다. 교회가 하나님 앞에 다시 부흥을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아마 그 소원이 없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다 있으시잖아요. 그렇다면 우리 다 나와서 기도해야 됩니다. 모두가 부흥을 원하고 회복을 원하는데 기도의 자리에 사람들이 비어 있다면 하나님이 일하실 공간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어디에서부터 멀어졌는지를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멀어진 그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 가운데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괜찮습니다. 실패했기 때문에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아무도 실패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게을러지지 않는 사람 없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선한 뜻을 가지고 있지만 그 선한 뜻에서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실수하고 넘어지는 그런 사람, 어, 네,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기에서 그만두지 마시고 다시 한번 우리를 개혁의 자리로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되는 개혁, 계속되는 개혁. 그것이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한 훌륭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아마 지금도 천칠백 년대 분이지만 지금도 아마 그 사람만큼 사람에 대해서 많은 책이 쓰여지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기독교 역사에서 도, 절대로 지울 수 없는, 미국 역사에서도 지울 수 없는 중요한, 어, 최고의 지성이요 최고의 영성가였습니다. 그는 청교도 신학자였고 인디언 선교사였습니다. 그는 두 번에 걸쳐서 정말 놀라운 미국의 부흥을 경험했었습니다. 천칠백 년대 초반부터 조나단 에드워즈의 설교를 듣고 사람들은 변화하기 시작했고 회개했었습니다. 그게 천칠백삼십오 년도에 우리가 지금도 볼 수 있는 책인데요. 놀라운 회심 이야기, 이런 책으로 출간된 것이 있습니다. 사십일 년도에 행했던 조나단 에드워즈의 설교는 정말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붙들려진 죄인에 대한 설교를 할 때에 뭐 듣자 하면 그, 그 사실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렇게, 이렇게 설교했거든요. 그냥 보고 읽었는데 그 명문을 읽을 때에 사람들은 다들 자기 이 의자를 붙잡고 정말 분노하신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지옥에 떨어질까 싶은 그런 두려움에 휩싸이고 회개하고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이 년 동안 엄청난 미국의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계속됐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엄청난 부흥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조나단 에드워즈는 그 부흥을 일으켰던 그 교회에서 쫓겨납니다. 그 유력한 집안의 자제들이 말씀에서 떠나 있는 것을 보고 조나단 에드워즈가 그들을 치리하려고 했을 때 사람들이 으쌰으쌰해서 그 목사님 쫓아냈습니다. 그러면서 조나단 에드워즈는 진정한 부흥과 가짜 부흥을 구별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다른 책을 썼었죠. 여러분, 부흥보다 은혜보다 은혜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훨씬 더 힘듭니다. 어제 뜨거웠습니까? 오늘 또 뜨거울 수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그 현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의 개혁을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 자신을 개혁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제일영도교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 분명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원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를 다시 일으키시고 개혁하고 부흥하게 하시기를 주께서 원하고 계실 줄 저는 믿습니다. 그 소원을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기도하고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